때는 이천이십 년, 강호의 사악한 기운이 감돌자 전설의 고수들은 저마다의 비기를 들고 나서는데, 그 중에는 북방의 최고수도 있었으니 그 이름 러시아. 지금부터 북방 고수 러시아에 대해서 알아보자. 국가별 국토면적 일 위, 세계 인구 순위 구 위에 총 열네 개 나라와 국경을 접하고 있는 나라로서 지금도 지디피 십이 위에 유엔 상임이사국이자 지이십 멤버, 중국 중앙아시아 국가들과 함께 상하이 협력기구의 회원국이자 이천십이 년 일월엔 유라시아 경제연합에도 합류, 강력한 파워를 가진 그 나라 되겠다. 한때는 동방의 신흥무림새가 대한민국과는 서로 거리를 뒀던 때도 있었으나 천구백구십 년 극적인 수교를 이룩하여 오리온 초코파이로 정을 느끼며 현대 자동차로 원더풀, 한국 화장품으로 뷰티풀, 한국 드라마로 어메이징을 외친 지 언 삼십 년. 이젠 서울에서도 러시아의 과일잼과 초콜릿을 먹으며 러시아 문화를 즐기는 쌍방통행의 길을 넓히고 있는 중. 양국의 호감도 뿜뿜! 천구백구십이 년 일억 구천삼백만 달러로 시작한 교역량은 이천십사 년 이후로 이백 배를 넘으며 높은 교역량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 지금은 오리온, 롯데, 팔도, 씨제이 등 식품 산업은 물론이요, 현대자동차, 엘지, 삼성 등의 생산기지가 진출해 있으며 분당 서울대병원의 의료 서비스까지 고고! 이제 대한민국의 삼성이 러시아 밀레니얼 세대가 뽑은 일 위 브랜드라고 하니 은근히 키워온 우정이 결코 가볍지만은 않아왔던 것이로다. 그렇다면 도대체 러시아는 어떻게 고수가 된 것일까? 첫 번째는 지구상 가장 넓은 면적을 가진 만큼 자원이 풍부한 것. 금은 보화는 물론이며, 아, 이것을 보아라, 다이아몬드. 아, 이것을 보아라, 니켈. 석탄도 철광도 펑펑. 산업 핵심 광물 보유량 세계 삼 위 되시겠다. 어디 그뿐이랴. 최근 첨단 산업 분야를 주름잡는 희토류 생산량도 세계 사 위. 그런데 마침 동방의 신흥세가 대한민국의 필살 창검은 백색 가전, 디스플레이, 전기자동차, 최첨단 전자 분야로 러시아 고수가 가진 자원이 바탕이 돼주어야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 즉 러시아 고수와의 교역에 따라 대한민국 경쟁력의 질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주목하자.
러시아가 고수인 이유 두 번째, 깊숙한 내공. 세계 최초 궤도 인공위성을 쏘아올리고 우주인을 보냈던 나라. 과거 냉전 체제 중 어마어마한 신무기를 개발해냈던 그 내공의 정체는 바로 기초과학. 수세기에 걸쳐 갈고 닦은 내공인 과학기술을 이십일 세기 산업 분야까지 펼치는 것은 이제 시간 문제. 과연 파트너를 누구로 하느냐 하는 찰나 눈 딱 맞은 당신이 있었으니 이번에도 역시 대한민국. 이에 이천십팔 년 유월 한러 정상회담에서 양 고수는 기술 기반의 신산업 신시장을 창출하기 위한 플랫폼을 구축하기로 하고 한러 혁신센터를 설립해 서로의 기술을 교류하는 한편 소재, 부품, 장비 분야의 제조업 성장을 위해 한러 투자펀드 조성에 합의, 금융지원 체계를 마련해 북방 고수들과 무림의 평화를 위한 협력을 강화하고 있다. 넓은 땅, 풍부한 자원과 우수한 기초과학이란 외공과 내공을 두루 갖춘 러시아. 이러한 북방 고수 러시아와 함께 대한민국이 초일류 고수로 발돋움할 기회가 만들어지고 있으니 첫 번째는 에너지 공유. 한중일 전력망 연계를 통해 동북아 슈퍼그리드를 구축하고 러시아의 유망 엘엔지 프로젝트를 공유, 남북러의 가스관을 연결하는 한러 천연가스 협력이 그것. 러시아는 자원을 팔아 호주머니 따끈따끈, 대한민국은 안정적 자원을 공급받아 경제가 튼실튼실. 아, 아름다운 합작되겠도다. 두 번째는 새로운 경제 루트의 건설. 대한민국의 대표적 무공은 대한민국을 오늘까지 이끈 전설의 비극 수출 십팔 장. 수출 십팔 장을 좀 더 연마하기 위해선 저 먼 곳의 고수들과 더 자주 만나야 하는데 문제는 백길로 가자니 멀어도 너무 멀어. 하늘길로 가자니 비싸도 너무 비싸. 좀 더 빨리, 좀 더 저렴한 무역의 길은 없을까? 동방의 신흥세가 대한민국은 급기야 새로운 길을 뚫기로 하는데 세계 최장 노선 시베리아 횡단철도를 경원선과 연결하면 중앙아시아 진출길이 딱! 유라시아 대륙철도를 통해 안전하고 저렴한 물류의 유통길이 딱! 유럽으로 가는 길을 단축하는 북극 항로가 딱!
육로로 바다로 아시아와 유럽을 잇고 시베리아 자원개발의 가능성까지 연결하였으니 두 고수의 무공은 이제부터 하늘을 날 준비 시작! 마침내 한러 수교 삼십 주년을 맞아 이천이십 년 일월 신북방협력의 해를 선포하며 본격적인 북방정책을 추진하는 등 화려한 경공술 연마에 들어가려는 찰나, 아뿔싸! 무림을 뒤덮은 사악한 기운 코로나십구의 등장. 이로 인해 많은 백성들이 건강과 재물을 잃고 공포에 휩싸였는데, 이를 계기로 한국 러시아는 또 다른 차원의 협력 방안을 고안하게 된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점점 늘어가는 대면 접촉 기피 문화에 대비해 서로 공조하는 한편 온라인 수출 상담회, 온라인몰 입점, 온라인 상품관 등 비대면 비접촉을 기반으로 하는 디지털 교류를 시작한 것. 이를 위해서는 에이아이, 아이씨티 기술 협력이 필요한 러시아 고수. 에이아이 인력 양성과 스마트 서비스 소프트웨어 개발, 파이브지 상용화 모델을 공조하기로 약속했을 뿐 아니라 양국 모두 힘들어하는 제조업을 보호하기 위해 글로벌 공급망 변화에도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코로나 바이러스의 방역과 관리. 한러 양 고수는 전 세계 팬데믹 상황에서 양국의 경험을 공유하고 이를 헤쳐나갈 전략을 짠 결과 K방역 모델을 공유하고 한국의 의료 산업 및 관련 중소, 중견기업의 수출 확대를 합의 이행을 앞두고 있다. 한때는 어색한 사이였으나 어느덧 같은 초코파이를 먹으며 정으로 하나 된 러시아 고수. 이제 든든한 북방의 러시아 고수와 함께 대한민국은 또 다른 무공의 장을 펼치며 최고 무공의 경지에 이르게 될 것이다.